<laughs> 야, 대박. 술 다 팔아볼까요? Sugar is popular and expensive commodity that you can sell for very good price. Clothes require upgrade. Metal is used, used principally cannon upgrade. 이것도 업그레이드. 설탕도 팔아도 될 것 같은데? 와, 좋아. 돈 많이 벌었다, 돈은. 돈은 많이 벌었는데 문제는 <laughs> 나무가 없어, 나무가. 나무가 없어서 나무만 좀 있어도 할만한데. Chase cannon, 램. 딴 거나 올려볼까, 이거? 백오십, 백, 사천, 육천. 일단 이 정도만 해봐야겠다. 박치기 한번 하면은 나올 것 같은데, 나무 좀? 진짜 언, 언제 나무, 나무랜다. 언제 저거 다 만들지, 우리 배?
Captain's at the helm.
자, 일단은 동굴을 한번 가보려고 했으니까 동굴을 일단 한번 갑니다.
Loose mate!
사는 거는 좀 아까운 것 같아. 왜냐면은 나오는데 막 급하게 진짜 환장해서 제가 만들어야겠다 이러지 않으면은 조금 아까운 맛도 있는 것 같아요. 왼발라이 그거 같은데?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웨이벌레이. 우후. 저기 또 배 있다. Brig, brig, brig. 야, 저거 세 대 다 박살내면 내 거 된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저거 왼쪽 끝에 거 먼저.
Larboard command! Floater here, sir! Race! Race!
좋아, 좋아.
Douse the gallants and royal! Pull the main! Fire! She's weak as right leg! Fire!
Look, Captain! That's fire! We're ready, sir! Fire! Look, Captain! Incoming fire!
하나 잡았고, 이제 또 하나. 이런 건 잔챙이잖아. 잔챙이 꺼져. 충각. 제발, 샷! 끝났다, 끝났다, 이것도. 우후! 홀드. 띵띵띵 띠리리린, 띵띵띵 띠리리린. 어! 보자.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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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왁, 왁. 와, 죽인다. 왁. 와, 안 됐다. 어. 오호! 구포 잘 쓰고 있죠, 당연히. 이거 선단 쓰고 싶은데, 상단으로. 배를 고치는 데 쓸까? 상단으로 보내. 상단으로 보냈다 나중에 배를 팔던지 해야지. 응.
Get our dogs ready to bark!
Enemy making for us, sir! It's a brig! Royal Bloody Navy!
쟤 어디 가냐?
On your mark, Captain!
Keep a safe distance and use the mortar on them.
일단 이 배를 또 한번 털어야겠다. 빠라밤 빠라밤 빰빰빰빰빰빰 빠라바라밤. 어? 사용! 한번 내려갔다가 이제 올라갈 때 이제 사람을 향해서 강하게 밀어쳐주면 되죠. 이렇게 올라갈 때 Heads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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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Keep my deck clear! You hear the news?
Headshot. 됐다.
Keep my deck clear! You hear the news?
띠띠리리 띠띠띠띠리리 띠띠리리 띠띠리리. 어, 안 걸리네? 어! 끝! 자, 여러분 우측 하단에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봤다. 이것도 상단, 상단에 보내자. 상단에 보내서 나중에 써먹어야겠다. 내일은 일요일. 일요일 날은 몇 시에 할까요, 여러분? 일단 오늘 배를 좀 만들면은 내일은 잘하면은 그거 할 수 있겠는데?
We now have the
저거 뭐야? 전설의 배도 자, 다 잡을 수 있을 것도 같은데? 근데 전설의 배는 일단 한 대는 어디서 나오는지 알았잖아요.
Bring it all, sails, gammon tight!
전설의 배가 총 네 대가 있다는데 한 대는 위치는 알았는데 과연 그거를 딴 데서 어, 어떻게 찾지 나머지를? 야, 이거 무슨 노래야? 생유싱용싱용싱. 중국 노래인가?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이번에는 보물동굴? 이라 그래야 되나? 동굴.
Cruise down, man your sheets!
동굴 가는 거야. 아, 미친.
Let out some sail!
업그레이드 여기서 할 수 있나? 업그레이드 한번 볼까?
Muzzle that duck, my
드디어 이제 전열함의 기초가 되는 배를 일단 조금 올리는 걸? 지금 여기서 업그레이드 되나? <clears throat> 상점 안 가고도 되나요? 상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보자. 안 될 텐데 여기서. 야, 나무 오백 안 됐어 아직. 대박.
나무 사백팔십칠인데? 아직 안 됐는데? 나무가 안 됐는데? 잠깐만, 이거 보자. 상단 활동 봐야겠다. Ignore for now. 팔어? 말어. 팔어, 팔어. 팔어. 다 팔어, 다. 보자. 노는 배 있나, 노는 배? 지금? 다 일하고 있네? 노는 배가 있나? 아, 이거 오십사 초 남았네? 일 끝나는 데까지. 그렇다 치고, 맵이 뭐가 뭐뭐 할 수 있지, 여기서? 어, 여기 하나 더 열렸네? 여기 하나 있고, 여섯 개, 세 개, 네 개, 세 개, 한 개. 한 개 열렸네, 이것도? 뭐 열린 거지? 이거 열렸구나, 이거. 이거 갈 수 있는 배가 없, 아, 이게 열다섯 개라서 못 가네, 또, 스쿠너가. 큰일이구만. <clears throat> 배를 팔아버릴까? 저걸 배도 팔 수 있, 있을 것도 같은데, 그죠? 야, 아직도 사백팔십칠 개밖에 안 돼. <clears throat> 빰빰. 이거 여러분들, 피씨로 사시는 분들은 아까 멀티 보셨죠? 제가 킨 거. 멀티 한번 보셨으니까 피씨로 사시는 분들은 한번 우리 피씨로 나오면은 한번 멀티를 해보죠. 멀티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냥 우리끼리 잘 짜가지고 리그 같은 것도 해보고 하면은 지금 생각보다 사신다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기대 이상인데? 이렇게 많이들 산다 그런 게? 이 동굴에서 과연 뭘 할 수 있을까 근데? 박스 네 개랑 애니머스 조각 두 개랑 비밀이 하나. 이게 뭐 제한구역이랬는데? 무슨 제한구역이지 이게 도대체? 군인이야? 원주민이야? 저 군인 같은 거 하나 있네? 짧은데 아직 이거는?
Stop.
내려와 일로. 오케이. 올라가자.
어, 뭐야, 여기 조각이 하나 있네, 벌써? 뭐 이래, 이거? Looting. 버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Ready, aim, fire!
박스.
Take aim!
박스는 이 뒤에 있나 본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 이 박스? 아, 이 앞이 입구구나.
Don't shoot back. Grant you fool, try opening your bloody eyes.
아, <gasps> 얘 엄청 잘 싸우는데, 얘? 야, 엄청 잘 싸우는데, 얘네? 저는 여러분 이제 진짜 어쌔신 크리드 피씨, 플스, 액박 다 샀다, 이제. 끝났다, 끝났다. 아까 버커니어 에디션도 샀지롱. 와, 어떻게 그게 남아있어? <clears throat> 아까 버커니어 에디션이 하나 남아가지고 어떤 분이 알려주셔가지고 그걸 샀네. 진짜 너무 기분 좋은데, 오늘? 그 봄이당님이신가?
You've been smoking again?
어, 오셨네. 너무 기분 좋아. 아. 근데 한 가지 조금 안타까운 건 액박이었으면은 지금 액박은 많이 키워뒀잖아요? 많이 키워뒀으면은 좋았을 텐데 액박은 부득이하게 그냥 일반 한글판을 찾아봐야겠네요. 일반 한글판. 뭐 어쩔 수 없겠지만서도
Never conceived I'd end up in a place like this. Posted off from Dublin just alone, ready to die for my family.
피씨도 키워야죠. 근데 아까 그것도 살짝 좀 놀라긴 했어. 멀티가 그렇게 돈을 받는다라는 게 신기했어요, 좀.
I'd rather die for silver. Makes for a grander funeral.
멀티 캐릭이 돈을 받다니 어마어마한 현질. 그게 데스매치랑 그런 게 좀 괜찮나봐요. 돈을 받아먹으면서 캐릭터를 챔피언으로 파는 걸 보니까 진짜 괜찮을지는 저는 사실 모르겠거든요. 같이 나중에 해보면은 진짜 재밌으면 재밌을 텐데. 어, 엘로컴 어서와.
Faster, come on! We don't have all day.
박스 네 개 남았는데? 야, 이거 왜 못 부셔?
Put your back into it, you ninnies.
아까 그 보물지도인데, 보물지도는 또 보물이 있는 데를 찾아가 봐야 돼요. 근데 그게 어디 있는지 찾아야 되니까 살짝 조금 귀찮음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오케이. 동굴도 거의 다 했는데? 동굴이 유적이죠? 유적도 거의 다 했고, 이거 유적에, 어, 저기 애니머스 조각 그냥 여기 있네. 끝난 건가 이러면? 이 섬에 있는 거? 박스 하나 더 있구나. 끝났네 이러면? 아이고 아이고 왜 이래 왜 이래. 어, 다 했다. 쥐만 못 잡았는데? 쥐? 쥐야 저게 뭐야? 동물이 뭐가 있나 본데 여기? 이 이상한 소리 내는 동물 그죠? 보자. 저 동물이 뭐가 어디 있나 본데? 어디 있는 거지? 좀 높은 데 올라가 볼까? 동물이 있나 없나? 여기에는 맵에는 안 나오는데 동물이 있을 것처럼. 어, 저기 있다. 동물 나왔다. 어, 어, 아니, 뭐 있었는데 빨간 거 하나? 쥐인가? 어, 살짝 보인 것 같은데. 저기 있잖아. 저기 빨간 거. 보이죠, 보이죠, 저기. 저 뒤에, 저 뒤에 지나간 거. 어디 갔지? 아, 저 뒤로 갔는데. 아, 이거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있다. 저 뭐지? 무슨 동물이지? 비버인가? 뉴트리아인가? 거대쥐? 뭐지 저거? 아, 이거 뉴트리아야? 존나 큰데? 후티아? 후티아 하이드. 가죽밖에 안 남았어. 가죽이란다. 뼈밖에 안 남았어. 대박. 후티아가 뭐야, 후티아가? 빰빰빰빰빰빰빰빰. 와우! 배 타고 가야겠다. 또 있나 본데? 아프리카 대나무쥐요? 아프리카 대나무쥐라고? 야, 또 있나봐. 또 소리나, 쥐소리. 야, 저거, 저걸로 crafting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본데? 후티아? 후티아? 후티아. 후티아로 뭘 할 수 있지? 후티아. Crocodile. Ocelot. Jaguar. 후티아. 젠장. 이걸로 할 수 있는 것도 없잖아. 이걸로 뭐 되는, <laughs> 되는 것도 없는데, 이걸로? 아, 어쌔신 크리드 좋아하세요? 사탄 개꿀잼. 진짜 개핵잼. 위에 나왔다고? 아, 씨발. 미치. 눈이 뼈나봐요. 아머 이 단계? 후티아? 후티아 하이드. 야, 야, 갔다 와. 야, 갔다 와. 안 돼. 놔, 새끼야. 운전대 놔. 다시 갔다 와. 미친. 플스리냐, 액박이냐. 내가 네 친구냐, 네 동생이냐. 적어도 내가 여기 웬만한 시청자들보다 나이가 많을 텐데. 그죠, 여러분? 넌 새끼야. 잘 가라. 전 여러분들한테 웬만해서는, 예, 반말이나 그런 거 안 합니다, 예. 왜냐면은, 제가 반말 들으면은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반말하면은 기분 나쁠 것 같아. 배를 잘못 탔네. 비둘기님, 괜한 장난치지 마요. 에이, 이런 말 한다고. 갑자기 장난치시는데, 비둘기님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채팅창에 비둘기님이 해야 할 일은 구구구구라고 계속해서 방송이 끝나거나 손가락이 부러질 때까지 두드리는 거. 그거 하나 있죠? 예. 구구구구구구구구구 구구구.
쥐 한 마리만 더 잡자. 어딨지? 딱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는데. Sleep Dart야 만들면 돼요. Sleep Dart 하나 만듭시다. 음, 진짜, 와, 개꿀잼. 이거랑 와치독스랑 겹쳤으면 와치독스가 안 팔렸을 것 같을 정도로 개꿀잼, 핵잼, 허니잼. 좋았어. Sleep Dart 하나 더. 혹시 모르니까. 전설의 배 크기 크나요? 전설의 배는 크기도 크기지만 전투할 때 전략을 사용합니다. 그래가지고 미친, 진짜 전설의 배 한 번 만났는데 오늘 처음으로 만났거든요. 전설의 배. 개 토 나옵니다. 너무 세서. 완전 갑자기 전설의 배를 만나니까 전설의 배가 절 죽이려고, 진짜 죽이려고 뛰어옵니다. 예, 전설의 배는 그냥 오는 게 아니라 뛰어와요. 훅 하고 엄청난 속도로. 잠깐만, 저거 어디 있는 거야? 저 왜 안 보이지? <clears throat> 저거 맞는데? 아, 미친. 다 썼어. 한글판은 없어요, 여러분. 한글판은 아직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없습니다. 어딨지? Sleep Dart. 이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Sleep Dart 만들고, 하나만 더 만들자. 여기 있다. 미친. 죽어라. 됐나? 아, 야. 버섯컬 먹였어. 아. 박카스 같은 걸 먹였어, 박카스. 이런. 아싸, 시노. 후티아 하이드. 쥐한테 박카스를 먹이다니. 이런. 이거 피씨 버전인가요? 아니면 콘솔인가요? 이거는 게임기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또 어딨지? 쥐? 쥐 좀 많이 가져와도 될 것 같은데, 있으면? 쥐 소리는 많이 나는데 막 깨깨 거리면서. 근데 눈에 잘 안 들어오네, 생각보다.
분명히 또 있을 것 같은데. 아, 어쌔신 크리드의 파크라이 제작진이 투입이 됐어요. 아예 대놓고. 잘했네. 잘했어. 이거, 이거 무슨 깨깨 거리는 거 이게 그거 같은데? 그, <clears throat> 쥐소리? 화면 회색되는 게 무슨 능력이냐면요. 화면이 회색이 되면은, 어, 매의 눈이에요. 매의 눈. 일명 매의 눈. 그래가지고, 예, 진짜 주변에 시각적인 효과가 더욱 뚜렷하게 나오죠. 그래서 매의 눈을 이용해서 주인공은 이제 암살을 해야 할 대상이나 아니면은 조금 용의 주도하게 봐야 하는 캐릭터라든지 아니면은 보물 같은 걸 찾습니다.
Hold tight, here it comes!
좋아, 나이스! 충각!
Fire! Put a shot right fire!
바로 먹혔다, 충각. 샷!
Take a shot right there, sir!
한 번 더, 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됐다!
Ready to fire, sir! That'll wipe him out!
Nice. Headshot.
Loose and catch the wind! Let's catch some wind! Every last scrap of luck on the wind!
Headgun.
Got it all on, lads!
호잇. 보드, 아! 야!
Sail, pull off the squall!
아. 아. 미친.
Captain has the helm.
Clews down, catch some wind!
다른 배를 찾아서. 음, 여기도 세 대나 있네. 세 대나 있고. 음, 좀 큰 걸 볼까? 아, 이걸, 이걸 따러 갈까, 이거요? 저거 가보자. 랄랄랄랄. 랄랄랄랄. 어? 어느 나라 배야? 영국 거네, 프리깃. 랄랄랄랄랄라. 하!
샷! 하! 하! 이번엔 나포하리다. 나포. 나포해야 되나, 이거? 어, 잠깐만. 충각으로 꽂으면 되겠는데, 그냥 한 대? 아, 박살날 것 같은데? 됐다. 박살 안 났다. Nice. 배를 훔쳐라! Destroy? 뭘 destroy 하는 거지? 저게 또? Wow! 빨리 배 붙여! 아, 배 붙여, 배. 왜 배 안 붙여? 왜 배 안 붙이지? 에이, 모르겠다. 난 직접 가야겠다, 그러면. 예비 화약을 두 개 부시라고요? 아, 아프다. 아, 아. 아, 아!